그렇습니다. 어린 양의 보혈의 능력은 우리를 새롭게 하고 매우 귀중한 우리를 사랑하사 피 흘리신 능력의 보혈, 은혜의 보혈입니다. 귀한 보혈을 찬송해 주신 성가대 너무 감사하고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 안에서 이렇게 또 복되게 반갑게 만났습니다. 함께 인사하고 시작할까요? 참 잘 오셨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하고 인사하실까요? 참 잘 오셨습니다. 잘 지내셨죠? 반갑습니다. 네. 날것에서 새 것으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어, 지난주 말씀 기억나십니까? 충분한 은혜였죠. 아, 사도 바울 선생에게 있어서 가시를 빼달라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아니하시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나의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너에게 베푼 은혜 그것이면 충분하다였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억수로 많은 은혜, 부러운 은혜, 누구는 저렇게 은혜를 받고 복받았다, 부럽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신 은혜면 충분하다 말씀드렸습니다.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이면 충분한 것을, 주님이면 충분한 것을, 나는 다른 무언 것을 구했단 말인가, 같이 말씀을 나눴죠. 한 주 동안 어땠습니까, 여러분? 그 귀하신 은혜, 어린 양의 귀하신 보혈, 나를 사랑하사 피 흘려주신 이루 말할 수 없는 크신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가 알고 믿고 충분하다, 만족하다 고백하며 살면 좋겠는데, 돌아보면 그 귀한 은혜인 것을 알면서도 알고도 은혜 감당하지 못하고 값싼 은혜, 싸구려 은혜 취급해버린 우리의 모습을 우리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시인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우리들 참, 아, 인간이란 도대체 뭘까요? 오늘 어, 말씀을 준비하면서 주중에 읽은, 읽었던 휴먼, 휴먼 스케치라는 조재은 씨의 수필을 읽다가 잠깐 생각해 본 시간을 가졌습니다. 조재은이라는 사람은 좀 연세 있으신 분인데 어, 남편과 함께 유학 시절 떠났던 이야기 대목을 쓴, 쓴 글이었습니다. 어, 유학을 미국으로 갔는데 미국에서 한, 한참 연구원으로 연구를 하다가 지쳐서 잠깐 휴식기를 가졌대요. 몇 달을 휴식 달을 가졌는데 오하이오주의 깊은 산속에 그 연구동이 연구하는 사람들 휴식하는 데가 있었대요. 가서 그곳에서 남편과 함께 지치고 피곤한 몸을 달래고 머리 좀 식히고 있는 어느 날입니다. 꼭 그 시간만 되면 창밖을 보면 그 한가한 벤치에 앉아서 양복을 입고 안경, 굵은 안경을 쓴 사람이 앉아서 벤치에서 책을 그 시간에 읽더래요. 궁금하잖아요. 늘 그 시간, 열한 시면 열한 시 늘 그 시간에 와서 책을 읽는 굉장히 교수님 같은 학고풍의 책을 그렇게 읽고 있더래요. 그 시간에.
아, 다른 데는 뭐 도시인데 거기는 도심이 아니라 숲속이고 또 연구하는 사람들이 쉬는 공간이어서 궁금했대요. 무엇을 전공하는 사람일까? 무엇을 연구하는 사람일까? 저 연구 서적은 뭘까? 그래가지고 한 번은 용기를 내서 그 남자가 책 읽고 있는 데를 모른 척하고 이제 지나가는 사람인 척하고 지나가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이제 반대편에서 지나오면 책 제목을 볼 수 있을까 해서 계산해서 반대편에서 삥 돌아서 돌아오면서 딱 책 제목을 봤는데 완전히 놀-, 반전인 거예요. 그 남성이 두꺼운 안경테와 연구동에 있는 교수님 같은 남성이 보는 책은 그 사람들이 음란패설이라고 하는 플레이보이 잡지를 보고 있었답니다. 그러면서 아, 생각이 완전히 빗나갔다 라는 것을 첫 번째 예를 들었고요. 제목이 휴먼 스케치예요. 사람이 무엇인가를 얼핏 봤던 겁니다. 두 번째는 자기 이제 연구동에서 나와서 자기 도시에서 같이 사는 귀부인이 있어요. 머리를 늘 단정하게 하고 아주 교양도 있으시고 자녀들을 일류대학에 보내고 살림도 잘한 분이세요. 그런 귀부인을 만나서 알고 있는데 하루는 빵가게에서 빵을 사는데 길 건너편에서 시장을 보고 있더래요. 시장을 보는데 이제 앉아서 파나 시금치 콩을 파는 할머니하고 흥정을 하면서 시장을 보더래요. 근데 얼핏 보니까 이것저것을 고르고 있으면서 또 계산하기 전에 콩을 한 주먹 딱 집어서 딱 넣고 계산을 돈 주고 가려는데 할머니가 딱 멀리서 보니까 치맛자락을 잡더래요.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뿌리치고 가더래요. 그래서 뭘까 궁금하기도 하고 빵을 사가지고 곁에 지나가는데 할머니의 말이 그거예요. 저게 인간이야. 그 오백 원을 그렇게 그렇게 깎아내고 그것도 모자라서 한 줌에 콩을 집어가는 저게 인간이야 하면서 침을 택 뱉더래요. 완전히 반전이죠. 그러면서 그 조재은이라는 수필가가 어느 날 화장을 하다 화장 손거울을 깨트렸는데 손거울이 조각났더래요. 근데 조각난 손거울을 보니까 자기 모습이 조각조각 다른 모습이더래요. 여러분, 인간이 뭘까요? 참 당혹스럽죠? 그 고풍스럽고 그 연구동이 학풍이 있는 그곳에서 플레이보이 잡지를 보는 남성, 꼭 그 시간에 또 귀부인이라고 다 교양있다고 칭찬하는 칭송받는 그 여인이 시장에서 바둥바둥 살아가는 그분의 오백 원을 기어이 깎고 그것도 모자라서 콩을 한 줌 더 집어갔던 저게 사람이야 했던 들었던 말, 참 우리 이중성을 날것 그대로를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그죠? 오늘 본문도 그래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열두 제자 중에 세베대의 아들인 두 형제 야고보와 요한이 있습니다. 야고보가 형이에요. 요한은 동생이고요. 근데 다른 제자들은 얌전히 있는 것 같은데 대놓고 예수님께 흥정을 합니다. 예수님, 우리 소원을 좀 들어주십시오. 일평생 소원 하나 있습니다. 뭐냐 하니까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탁 자리에 앉으실 때 하나는 오른쪽, 하나는 왼쪽에 저희를 앉혀주십시오. 다른 애들 말고요.
쉽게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영의정, 좌의정, 예수님의 오른팔 왼팔로 우리를 그렇게 자리매김해달라는 얘기였습니다. 청탁이죠. 예수님의 대답은 내가 받는 고난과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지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은 그 말 뜻을 몰라요. 그러면서 모르면서 네, 받을 수 있습니다. 대답은 잘했죠. 그 말인즉슨 예수님만큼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하나님의 대속의 양이 될 수 있느냐는 거예요. 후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제자가 성령을 받고 나서 죽을 그들의 모습을 말씀한 겁니다. 과연 너희들이 그러겠거니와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님 옆에 오른쪽 왼쪽에 앉을 사람은 지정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됐던지 받을 사람이 그것을 얻을 것이다. 하나님께 달렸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일단락했어요. 이 다음이 어떤, 어떤 사태가 벌어졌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읽진 않았습니다만은 사십일 절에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해서 화를 내거늘, 당연한 반응입니다. 야, 네가 뭔데? 너희들이 나보다 믿은 지 오래됐고 나보다 나이도 어리면서 네가 뭔데 오른쪽 왼쪽에 앉으라고 하는 거냐? 분명히 그 이야기로 화를 냈을 거예요. 나머지 열 제자는 뭐냐고요. <laughs> 바로 그런 사태가 벌어진 겁니다. 예수님께서 또 말씀을 하시죠. 집권자들은 임의로 주관하고 높은 자리에 앉기를 원하나 그러나 너희는 그러지 말아라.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할 것이다. 예수님은 정반대 말씀하셨어요. 인간의 이 권력욕, 자리 욕구, 내가 더 높아지는 이 오만함을 그대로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열두 제자 중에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그뿐입니까? 성경은 이거 말고도 우리의 날것 그대로의 모습을 얼마나 많이 보여주는지 몰라요. 사무엘하 십일 장에는 우리가 알던 다윗이 맞나 할 정도로 집요한 죄악에 간교한 인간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간통이잖아요. 부하의 아내인데 데려와서 간통한 거예요. 그걸 숨기기 위해서 자기 부하를 사지로 몰아넣어서 살인교사죠. 죽이고 덮으려 했습니다. 완전 범죄인 줄 알았어요. 그러나 만천하에 드러났죠. 아, 이것이 다윗이 맞는가 싶을 정도로, 아, 이 정도로 망가질 수도 있는가 싶을 정도로 우리를 당혹스럽게 만드는 내용이 사무엘하 십일 장에 다윗의 밧세바 범죄 사건이 나옵니다. 당혹스럽죠. 여수 지역 멀리 갈 것도 없네요. 여수 지역에 목회를 잘하셨던 큰 교회 목사님, 또 존경받았던 목사님 한둘이 아닙니다. 벌써 둘 이상이 나오셨어요. 저도 의아해요, 진짜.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은퇴하면서 재산, 돈이 탐나서 깨끗이 물러나면 참 좋았을 것인데 자기 아들에게 물려주는 바람에 일이 커졌고 성도들 상처받고 떠나갔고 교단 안 칠라 탈퇴하신 분이에요.
도무지 머리로 이해 안 돼요. 너무너무 당혹스러웠어요. 저도. 우리 여수 지역에 있는 목회 잘하셨다는 또 존경받았던 목사님들이에요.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볼 때 도대체 인간이란 뭘까요? 대체 인간이란 무언가, 어떤 존재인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건가? 여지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을 아는 훌륭한 목사님들, 인품 있는 목사님들 마저도 이러니 날것 그대로를 보여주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 성도들은 목사님, 인간이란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네, 인간이란 그런 것이죠. 더 할 수 있는 것이 인간이죠. 더 악랄할 수도 있고 더 악할 수 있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런 날것 인간으로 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수필집을 읽다 또 재밌는 글을 읽었습니다. 한 돈 많은 할머니가 불교, 불도 신자신데 꿈이 있어요. 제대로 된 암자를 지어서 또 젊은 수도승을 모셔다가 제대로 된 절을 세워보겠다는 꿈을 가졌대요. 그래도 그래가지고 돈을 많이 들여서 좋은 자리에다 암자를 지어놓고 그곳에 불가 불도를 공부하는 젊은 사람을 모셔다가 교육을 시켰답니다. 삼 년 동안 교육을 시키고 친히 할머니가 밥을 해서 밥을 가져다 드리고 공양을 했답니다. 그래서 삼 년 만에 테스트를 해봤대요. 이분이 진짜 제대로 득도를 했는가, 성불을 했는가 사실 물어봤답니다. 물어본 게 아니라 테스트를 했답니다. 테스트는 뭐냐면 그동안 할머니가 삼 년 동안 밥을 지어서 밥상을 가지고 가져다 드렸는데 이번에는 일부러 곱고 아리따운 젊은 여성에게 그분에게 밥을 가져다 주라고, 며칠 가져다 주라고 했답니다. 그리고 나서 며칠 후에 할머니가 이제 물었습니다. 스님, 젊은 여인이 밥을 가져다 주니 어떻든가요? 물었답니다. 이게 테스트예요. 그럼 그 수도승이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더래요. 할머니의 대답, 아, 망했구나, 틀렸구나. 그래서 그분을 내보내고 또 다른 분을 모셨답니다. 또 삼 년이 지나서 할머니가 똑같은 방식으로 테스트를 했답니다. 어떻든가요? 물어보니까 돌처럼 보입디다 라고 <laughs> 합니다. 그럼 우리 같은 생각에는 아, 드디어 득도했구나. 젊은 여인을 보고 돌로 보고 아무렇지도 않다니 득도했구나 하는데 할머니는 완전히 실망했습니다. 아, 인간에게는 희망이 없구나 하고 암자를 불태우고 내려왔다는 짤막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할머니가 원한 대답이 뭐였을까요? 그러면 예, 그 대답이 아니었어요.
젊은 수도승인데 왜 마음이 흔들리지 않겠습니까? 젊은 여인을 보는데 왜 음욕이 또 마음이 싱숭생숭하지 않겠습니까? 그 대답을 못한 거예요, 사람들이. 인간은 그렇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그 경지에 이를 수 없어요. 그게 불가나 다른 인간들 인문학적인 결론입니다. 우리 인간은 스스로 선할 수 없다. 성경의 결론도 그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사는 방법밖에 없다는 것이 성경의 복음의 내용입니다. 한번 성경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라는 것이 잘 나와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사 쪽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떻게 하는가, 여기에 말씀이 잘 나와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을 입으라 라는 말씀이죠. 새롭게 되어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어 라고 하고 있습니다. 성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을 믿고 살아가면서 주님을 닮아가는 모습을 성화라고 합니다. 일평생 우리는 이 훈련과 연습의 과정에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방치해두고 있는 그대로 별 관심 없이 날 것 그대로 살다 보면요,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옛사람으로 돌아갑니다. 이십이 절에 말씀하신 것 같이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다시 날것의 인생에서 새 인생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심령이 또 은혜 받아 새롭게 되고 새롭게 되는 그 과정을 계속 거쳐야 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아 새롭게 되는 사람들, 주의 손 안에서 지음받는 사람들, 이십사 절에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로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심을 받은 인간 되게 하세요.
수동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어 가신다는 겁니다. 만들어 가시는 그 손길을 기뻐하고 심령이 늘 그 안에서 새롭게 되는 사람. 그러면 우리는 날것 그대로에서 새로운 인생으로 바뀌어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 인생이 어디 있는가? 물론 성경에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세베대 아들 야고보, 요한 우리가 읽었죠. 이들이 성령 안에서 새롭게 성령의 능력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되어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세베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또 알패오 아들 야고보가 있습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를 큰 야고보라고 하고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작은 야고보라고 부릅니다. 둘 다 순교했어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은 형제지간이죠. 야고보는 사도행전 십이 장에 최초로, 제자 중에 최초로 목이 잘려 죽은 순교자입니다. 그리고 요한은 끝까지 남아서 초대교회를 세우고 또 사랑을 전했던 우레의 아들처럼 불같은 성매의 사람이 이렇게 변하여서 사랑의 사도로 끝까지 믿음의 일, 복음의 일을 하고 생을 마감하시죠. 두 제자들이 성령 안에서 새 사람을 입어서 더 이상 오른쪽 왼쪽 정치적으로 영의정 좌의정을 꿈꾸지 않은 복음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피 흘리는 사람이 되었어요. 새 사람이죠. 변화되고 달라진 사람이죠. 한국교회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서울 강북에 가면 연동교회가 있습니다. 연동교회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 지역에 사는 고창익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고찬익. 그 사람은 동네에서 내놓기로 소문난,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개망나니처럼 살았던, 술 마시고 노름하고 사람들과 싸우고 그렇게 산 사람이에요. 술을 끊을 수 없었던, 노름하며 도박했던 사람. 누구나 다 손가락질하며 아유 저것도 인간이야 했던 그 지역 일대 소문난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선교사가 준 전도 용지를 받았어요. 한글이 아니라 한문이었겠죠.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는 글귀를 보고 뭐 이런 것이 있어? 하고 콧방귀를 끼고 갔습니다. 근데 그날 밤에 신기한 꿈을 꿉니다. 찬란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우렁찬 소리가 자기에게 묻는 거예요. 너는 누구인가? 묻는 거예요. 그러자 대답하기가 어렵고 고고고고고고 하다가 고찬익입니다 하면서 다 깼는데 흰옷 입은 사람이 그래 너는 나를 따르라 하면서 꿈에서 싹 사라지더래요. 그 당시 고찬익은 술을 몽신 먹고 싸우고 다퉈서 쌈박질해서 잘못해가지고 다쳐서 말을 잘 못하는 실어증이 걸린 거예요.
그런데 그 꿈을 꾸고 나서 말문이 트인 겁니다. 나는 고찬익입니다 하면서 그 선교사가 준 쪽지하고 똑같잖아요. 선교사를 찾아가서 그런 꿈을 꿨다고 얘기하고 복음을 전해 듣고 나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날마다 찬송하며 새롭게 되어서 이 사람이 이제 나도 전도를 하리라 해서 집신을 지어서 팔면서 전도를 하는 거예요. 신을 만들어서 팔면서 진짜 복음, 진짜 복 받고 새롭게 되는 우리 인생이 달라지는 길이 여기 있습니다 하면서 집신을 팔면서, 그래서 사람들이 다 놀란 거예요. 저기, 저기 어떻게 된 거야? 도른 거 아니야? 서양 귀신 믿더니 이상하게 됐나 봐 하면서, 그런데 보니까 술도 마시지 않고 쌈질도 안 하고 새 사람이 된 거예요. 그렇게 신을 팔면서 많은 이들의 복음을 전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교회에서도 존경받는 사람이 되어서 고찬익 장로님으로, 연동교회 초대 장로님으로 참으로 멋지게 덕을 세운 분이 있습니다. 얼마나 달라진 인생입니까? 날것 그대로 인간적인 참으로 악하게 또 비린내 나는 날것 그대로의 인간에서 얼마나 멋지고 복된 인생으로 변화됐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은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우리 인생을 하나님은 그렇게 빚어가신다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요, 성령의 능력을 입고 하나님의 품 안에서 새롭게 날마다 새롭게 은혜를 받아 심령이 새로워진다면 우리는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국에는 많은 훌륭한 목사님이 있는데요, 멜트롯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멜트롯 목사님. 원래 처음부터 목사님이 아니셨어요. 어릴 때부터 친구들과 놀다 술을 배워가지고 술꾼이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알코올 중독자. 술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 그래서 늘 돈만 생기면 작은 돈이든 큰 돈이든 술을 사 먹었던. 그러니 집안이 어떻겠어요? 결혼을 했는데 자녀들 돌볼 생각은 안 하고 남편이 매번 술만 먹고, 그러니 그렇게 그렇게 가난한 살림을 살다가 아이들이 밥을 굶고 굶고 하다가 병들어서 딸이 제대로 치료도 못 받고 죽었답니다. 어린 딸이. 장례를 치르죠. 장례식장 치르는 장례식에서도 술이 고주망태가 되어서 사람들이 다 혀를 찼어요. 아유, 저게 사람이야. 오죽했으면 술 마시게 돈 좀 달라는데 돈을 안 주니까 그 시신, 마지막 시신인 딸이 신고 있는 구두를 벗겨서 그것을 팔아서 술을 마신 사람이에요. 기가 막히죠.
날것 인생은 그럴 수 있습니다. 날것 인간은 그럴 수 있어요. 그 후로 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십오 년이 지난 시카고에서 큰 집회가 열렸습니다. 전도 집회입니다. 그 큰 집회에서 강사가 딱 서서 우렁차게 말씀을 전하기 앞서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를 기억하시겠습니까? 십오 년 전에 제가 이곳에서 어린 딸의 장례식에 신발을 벗겨 술을 사 먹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저를, 구제불능이고 죽어 마땅한 저를 하나님은 사랑하사 한없는 사랑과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주의 은혜로 새롭게 새 사람을 지어 이 자리에 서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간증을 다 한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았는지 몰라요. 그리고 이 멜트론 목사님이 그 후에 한 일은 나처럼 술에 쩔어서 사는 노숙자들, 중독자들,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 이 불쌍한 사람들이 살 길은 복음밖에 없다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 복음의 사역을 이뤘어요. 그래서 미국 전역에 육십여 개가 넘는 단체가 조직되고 노숙자들과 주로 교도소 사역을 많이 해서 많은 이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공로를 인정받아 밥 존스 대학에서 그를 명예 박사로 추대하고요. 많은 은혜를 끼치는 복된 생애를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없고 하나님의 손길이 없었던 날것 그대로의 참 딸의 장례식장에서 오주망태 되어 딸의 신발까지 벗겨서 술을 사먹는 그런 인간과 하나님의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지음받아 새 사람이 되어 많은 이들을 살려내고 건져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존경받아 복된 생애를 살았던 그 인생과 얼마나 차이가 많습니까? 날것 그대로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나에게는 아직도 날것의 인간의 모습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우린 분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함으로 지음을 받아야 할 인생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주신 은혜를 받아야 하는 존재인 것이 사실입니다. 새롭게 되기를 소망하는 사람, 주님의 은혜에 만져주심을 원하는 사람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안에서 옛 구습을 뒤로하고 새롭게 되기를 원하는 길을 걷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님은요, 저와 우리 애양원교회 성도들을 능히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아멘. 멜트론 목사님을 그렇게 바꿔놨다면, 고찬익이라는 인생을 장로님으로 바꿔놓을 수 있는 분이시라면 우리는 그보다 훨씬 양호하잖아요.
능히 주님은 지금의 내 인생도 더 복되게, 더 빛나게 바꿔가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러니 기억하십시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기를, 주님이 나의 연약함을 주관하사 이끄시고 인도해 가신다는 사실을 굳게 믿고 성령의 능력을 받기를 소망해야겠습니다. 능히 주께서 도와주실 것이고 우리 인생은 점점 좋아질 겁니다. 금주에도 여러분 실망하지 마십시오. 지난주에 엄청 은혜를 받았는데 아이고 사는 것은 영 반대로 살았으니 은혜 받는 게 두렵다. 은혜를 받았다면 배로 망가지니 괜찮습니다. 주님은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실 거고 또 싸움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거고, 그러면서 우리는 점점 점점 주님을 닮은 형상으로 만들어 내실 겁니다. 주님이 기쁨으로 주의 손길을 따라가며 심령이 성령의 능력과 은혜로 새롭게 되며 기뻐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귀한 말씀 주시니 고맙습니다. 성도들에게 귀한 말씀의 은혜를 전하고서도 배로나 더 못 사는 죄인인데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또 전하게 하셨습니다. 저와 우리 애양원교회 성도들은 어찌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 안에 새롭게 지음받은 인생 되게 하여 주옵시고, 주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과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능히 감당하고 주님, 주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서가는 우리 애양원교회 성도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